일본 여행 다녀오기 전까지 카트를 못한 형독. 실력이 녹슬었는지 실수가 많아지고 시청자들은 그런 형독에게 실망하는 방송이 끝나고 매일 디카트를 했다고 주장하는 형독. 과연 사실일까?
역시 뭐야, 2위 을왕리 우물님이었어? 어쩐지 금방 잡히더라. 어? 에이씨 끝났네 씨. 두 번 하니까 끝났네. 너무 늦게 왔다. 아 또 방 만들어야 돼? 아니 누가 요즘 동리를 타나? 어? 트렌드에 맞춰야지. 트렌드가 뭐 2주마다 바뀌고 있긴 한데 <laughs> 2주마다 바뀌는 중 대장차. <laughs> 내가 숨을 잘 치지 이제. 이제 알았어 이 타이밍을. 이게 좀 순부가 좀 존나 단순하게 가야 돼 그냥. 여기에 순부가 선입력이 필요해. 반대 방향 그래야 순간 부스터 불이 켜지거든. 여기서 두 번 쳐야 돼요 순부. 이게 제가 뒷카트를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아십니까? 프로 하시지 재능이 있으신데 진짜. 아 절대 두 개는 공존이 안 된다. 그러니까 대회 연습이랑 어? 방송 절대 두 개 다 같이 할 수가 없어. 하나는 분명히 느슨해져. 페이커는 한다고요? 아니 페이커님이 뭐 유튜브 각으로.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페이커입니다. 자 오늘은 부시에 들어있는 렌가를 몇 번 잡는지 컨텐츠 이런 거 안 하잖아. 어?
아, 페이커님이 자기 이기면 문상 주는 컨텐츠 있다고. 나도 하면은 아무도 못 가져가. 안녕하세요 형독님. 저 오늘 여기 처음 왔는데 보니까 여기 스트리머랑 시청자랑 적대관계인가요? 여기 다 님처럼 말했어. 나그네님처럼. 그러니까 나그네님이 완전 제 방송을 뭐 일주일 동안 앞으로 쭉 오시잖아요. 그럼 저렇게 변해요. 그냥 이게 말이 좀 너무 좀 극단적인데 좀비 알죠? 좀비. 감염되면 처음에는 막 부정하려고 난 좀비가 되기 싫어하다가 진짜 나도 모르게 이제 해적 갈라진 파도 하라고? 아, 그건 단어가 별로야. 갈라진 빙산? 나올걸? 아니 그 트랙이 재밌긴 해. 빠지면 해서 그렇지. 그냥 기분이 안 좋아 그냥. 아니 우리 편집자님이 나한테 뭐란지 알아? 형 근데 무슨 문제 있어요? 왜 이러니까 형 진짜 순부 진짜 못 쓰는 거예요? 못 쓰는 척 하는 거예요? 하고. 아니 진짜 안 나간 거임. 아니 근데 형답지 않아요. 편집하면서 보는데 <laughs> 순부가 안 나가는 게 이 형이 유튜브 잡는 건가 이랬대. 근데 실력이었음. 이제 지금 계속 하니까 늘어난 거야 실력이. 애휴요? 아니 왜 애휴예요? 아이씨. 아 이거 초반 어떻게 치고 나가냐. 와 우물리 멀어진 거 봄? 한 0.5초 만에 멀어짐.
아 늦었다 씨. 아! 와 이거 순부 한 번 안 나가면 그냥 바로 잡힌다니까? 우물님 드리프트 기능 빠졌나요? <laughs> 담배 좀 피고. <laughs> 담배 안 피는데 어우 빡쳤나봐. 우물님 순부형 카트 제가 뽑아드리면 연습하실 건가요? 형님 당연하죠. <laughs> 꾸라얌 사제 폭탄 보낸다고? <laughs> 폭탄도 직접 만드세요? 아니 뭐 저분 뭐 폭탄도 구할 수 있나봐. 진짜 어이없는 건 뭔지 알아? 사람 8명 둘이 얘기함. 다른 애들 지금 그냥 팝콘 뜯는 중. 아유 니들아, 아 니들아란다. 얘들아. <laughs> 얘들아 니들도 말 좀 해. 가자 가자. <laughs> 우물님. 와 저 부스트 하나도 안 썼는데. 와. 팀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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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부.
뭐 연습하면 다 됩니다. 나 처음에 순간보스 못 써가지고 욕 별의별 걸 다 먹었는데 진짜로. 기억남? 나 진짜 정신 나가가지고 막 해적 로비 보고 빌리지 로비라고 하지 않나 진짜 그날. 근데 볼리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 민찬아, 민준이 왜 버스트 안 사줬어? 돈이 없어서? 민준아! 형이 사줄까? 네, 후라이암.